I've been a bit behind the scenes a lot, so to come back and just to do my stuff and.
아, 이 어여쁜 아이는 누굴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김포 뭉치집의 리조트처럼 잠시 임시 휴양 온 루나입니다. <laughs> 루나는 반려견을 키우는 모든 분들이 분노했던 바로 그 사건, 화성 강아지 번식장 사건 아마 아실 거예요. 그때 구조된 아이입니다. 루나에 대한 영상은 이전에 제가 만들어 두었던 영상 링크 위에 걸어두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살아온 루나는 참 애처로워 보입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좋은 주인을 만나서 행복한 제이의 삶을 살지만 언제나 루나의 눈빛을 보면은 무언지 모를 슬픔이 남아있어서 가슴이 애려와요. 루나는 현재 뭉치가 다니는 성수동의 애견미용 전문점 베이글버트 그루밍의 사장님이 입양을 하셔서 정성껏 돌봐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잠시 저희 집에 오게 된 사유는 루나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원래 이 뽀메들이 고질병이 뭐 고관절이랑 슬개골 탈구가 좀 있거든요. 그런 고질병이 있는데 거기다 지옥 같은 번식장에서 그게 더 심해졌고, 결국 입양 오고 얼마 전에 이 아픔을 호소해가지고 뭉치가 다니는 땡큐독에 와서 진단을 받고 고관절 수술을 했습니다. 루나 집이 김포와는 정반대인 서울에서도 성동쪽이어서 수술을 받고 입원을 하고 또 실밥을 풀고 검진을 받고, 루나 엄마가 김포까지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기에 굉장히 힘들고, 이건 보호자나 루나 모두에게도 힘든 일이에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땡큐독과 가까운 저희 집에서 어느 정도 회복하고, 마침 뭉치가 미용을 하러 갈 날이 얼마 안 남아서 뭉치 미용 가는 날까지 저희가 임시 보호해 주기로 했습니다.
루나? 루나? 루나?
<laughs> 아, 근데 너무너무 귀여워서 뭉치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루나가 있는 동안 뭉치보다 제가 더 이뻐해 줬습니다. 뭉치나 루나나 성격이 다 좋아서 서로를 이해해줘서 루나가 있어도 뭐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 물론 뭉치 엄마는 조금 더 힘들었겠죠. <laughs> 루나를 잠시 임보하면서 다시 한번 번식장 사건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 루나는 또 송곳니 끝이 절단돼 있어요. 제 이유가 번식견이었다 보니까 교배할 때 수컷을 무는 경우가 있어서 그러지 못하게 하려고 해서 그렇게 번식견들은 암컷의 송곳니를 좀 절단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 생니를 자르는 게 이게 얼마나 고통입니까?
나야.
영화에서도 고문에서도 보면 막 이빨은 진짜 너무 잔인해서 그 고문하면 다 실토하잖아요, 보통. 또 욕 중에서도 막 그런 욕 있죠. 이빨을 뽑아버린다? 아, 이런 살벌한 욕도 있는데, 아, 정말 이런 짓을 한 그 인간들의 이빨을 제가 몽땅 다 뽑아버리고 싶어요.
루나?
예.
뭉치는 뭐해?
그리고 루나는 배변을, 특히 소변을 잘 못 봐요. 애 자체가 심성도 착하고 똑똑한데 왜 그럴까 해서 알아보니까 이 번식장 거주 환경이 매우 비좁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 여러 번식견을 넣어서 키우다 보면은 아이들이 아무 곳에 배변을 해서 가끔 루나처럼 깔끔한 아이들은 자기 자리에 배변하는 걸 싫어해서 참는 경우가 매우 많다고 하더라고요.
루나? 아이고, 아이고.
그렇다고 루나는 또 싫어 배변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굉장히 오래오래 참다가 기저귀에 그냥 소변을 봅니다.
아이고, 고생했어.
그래서 집에서도 기저귀를 차고 있어야 하더라고요.
루나? 루나야.
아, 그런 이유로 진짜 누나를 보면 너무너무 불쌍해 보여요.
루나.
이렇게 작고 착한 아이를 아, 진짜 생각할수록 너무너무 열받고 화가 납니다. 뭉치는 뭐해?
음.
루나야. <laughs> 루나. 음.
에휴, 얘는 딱 눈빛이 고생을 고생을 했다.
그죠? 애처롭지. 음, 고생했지. 응.
음,
또 수술해가지고 더 그래요.
음.
음, 어, 괜찮아.
지금 다리 수술해가지고.
앞에 봐.
<laughs> 아, 불쌍해.
음, 음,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하는 눈빛이야. <laughs> 어, 그래, 그래.
잘 알지? 뭉치는.
어, 눈치가 좋. 우리 집 계속 눈치가 빨라.
루나? 루나야.
이쪽에 아직 잘 보일걸?
루나 표정 봐.
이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는 누나, 앞으로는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뭉치랑도 친하고 보면 볼수록 찰떡가 있어 모찌 같고 <laughs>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화성 번식장 사건 때 아이들 구조해 주신 단체와 봉사자분들, 여주 반려마루에서 함께 자원봉사하면서 아이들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어루만져 주셨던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합니다. 덕분에 누나는 지금 또 하나의 세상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루나나 다른 강아지들이 조금 더 건강하고 좋은 세상에서 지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